안녕하세요.
저리 가세요.
님 예쁘세요.
고친 거예요.
고친 거예요. 스타일 어때요?
메로나예요?
핸폰 번호 좀.
핸폰 없어요.
이건 뭐예요?
닌텐도예요.
야, 닌텐도 신형이야? 저런 게 있어, 닌텐도.
아니 지금 전화 하시지 않아 카톡 보내신 것 같은데
여기서 보여? 지금 카톡하고 있어.
닌텐도예요? 남친 있어요?
애기 있어요.
나는 큰애기.
애기 많네요.
나 어마어마. 나 어마어마. 맥주 한 잔 콜?
맥주 알러지.
커피 한 잔 콜?
커피 알러지.